사랑과 긍휼의 주님, 김건희 성도를 위해 간절히 기도합니다. 뭇사람들은 건희 성도가 술집 도우미를 했다고 욕하지만 대학생으로서 학비를 벌기 위해서 했기에 근면 성실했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 차를 나가긴 했으나 하룻밤에 오백만 원을 받는 경우도 있었기에 결코 값싼 여자는 아니었습니다. 건희 성도는 의사를 만나 평범한 가정을 이루고 살다가 평범하게 헤어졌습니다. 주님, 이혼이 결코 자랑거리는 아닙니다만 더구나 건희 성도는 애초부터 혼인신고를 하지 않아 죄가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주님, 양재택 검사의 결혼이 첫 번째 결혼인 것입니다. 주님, 사람들은 양재택 검사가 당시에 유부남이었기 때문에 건희 성도를 불륜녀로 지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님, 이것은 불륜이 아닙니다. 불륜은 윤리에 대한 감각이 있는 사람이 알고도 저지르는 죄이지만 주님, 건희 성도는 애초 그런 것이 없는 채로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없는 윤리를 어기는 것은 불가능하지 않습니까? 주님, 이사, 의사, 검사, 또 검사, 이렇게 사자를 좋아하는 건희에게 사람들은 된장녀라고 부르지 않으니 다행입니다. 주님, 사람들은 말합니다. 어머니 최은순과 김건희는 주가 조작 공범이며 통정거래 내역이 고스란히 남아있다고요. 하지만 주님, 우리 건희 성도는 다만 어머니를 돕기 위해 효를 다한 것뿐입니다. 새털처럼 하얀 건희에게 하나의 잘못이 있긴 있습니다. 주님, 평생을 법사와 가짜스님과 함께 살아왔기 때문입니다. 우상숭배에 빠져 살아온 것입니다. 하지만 주님, 이 또한 용서해 주십시오. 건희는 그저 사탄의